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옛날 어느 지역에 남들과 다투거나 심하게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자신의 집과 밭을 하염없이 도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 특이한 행동을 몇 번이고 살펴보고 살펴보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남자가 화가 나면 집과 밭을 도는구나 라고 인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남자가 또 뭐가 화가 나서 뭐가 또 나쁜 일이 생겨서 저렇게 하염없이 돌고 있는가라고 짐작하며 그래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남자에게 화가 나면 왜 자신의 땅 주변을 도는지 여러 번 물어보았습니다. 그때마다 남자는 대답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남자는 부자가 되고 노인이 되었지만 예전처럼 남자가 화가 나는 일이 생기면 자신 땅 주변을 돌았습니다. 이제는 남자의 집도 땅도 넓어졌고 땅 주변을 한 바퀴 도는 일도 보통 일이 아니었는데 남자는 여전히 땅 주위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남자의 손주가 왜 땅 주변을 도는 것인지 궁금해서 할아버지에게 이유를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주 오래전부터 화가 나는 일이 생기면 땅 주변을 돌았다고 하는데 왜 그러시는지요? 라고 이렇게 손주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무에게도 대답하지 않았던 남자가 자신의 손자에게 말을 합니다. 젊었을 때 남들과 다투거나 화가 나면 내 땅 주위를 돌면서 내 땅이 이렇게 작은데 남한테 화가, 화내고 싸울 시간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면 화가 가라앉고 다시 일하는데 힘을 쓸 수 있었지. 그리고 지금은 내 땅이 이렇게 넓어 마음의 여유가 있는데 왜 남들하고 싸우며 살아야, 살아야 해 라고 생각하면 바로 마음이 홀가분해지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땅을 도는 거야 라고 이렇게 손자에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는 서로 간에 상처 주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이 무더운 날씨에 서로 간에 아픈 상처를 주는 이야기와 말도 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으로 인하여 힘들 때 자신을 둘러보면서 화내고 싸울 시간이 어디 있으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서 주변을 둘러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는 학대와 압박과 시기심과 그리고 끝없는 탐욕과 또한 권력과 명예에 대한 욕심 등으로 인해서 부조리와 어떤 고통이 때로는 우리들을 힘들게 한다고 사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무엇으로 회복하시렵니까? 힘들 때 무엇으로 회복하렵니까? 우리가 욕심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면 무엇으로 회복하렵니까? 압박과 시기와 끝없는 탐욕 때문에 힘들어한다면 무엇으로 회복하시렵니까? 무익하고 헛된 수고와 고통을 일으키는 것들로부터 벗어나고 보람있게 살아갈 수 있고 진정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경외하는 삶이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경외할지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두려워함으로써 바르게 행하는 것이 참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참되게 사는 길이란, 즉 회복되는 길이란 우리 삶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늘 우리 지친 영혼들이 늘 핍박과 고통과 시기와 탐욕, 욕심 때문에 힘들어한 우리들이 회복이 돼, 회복이 돼. 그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말씀에 우리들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제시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보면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삼갈지어다. 삼가다 이 말씀은 조심해라, 경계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들은 모든 행동과 태도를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믿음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예배당 안에서 교회 안에서만 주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 주의해라. 우리 삶에 늘 경계하라. 하나님 앞에서 모든 행동과 태도에 주의해라는 것은 모든 피조물들이, 모든 인간들에게 부여된 의무이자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자의 기본 자세입니다.
이 기본 자세, 의무를 오늘 세 가지로 또 간략하게 말씀해 줍니다. 첫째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순종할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후반절에 보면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달지 못함이라 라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인간들은 마땅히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뭐를 말합니까? 거짓된 예배를 말하는 거죠. 순종 없는 형식적인 예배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거짓된 예배는 하나님 절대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정직한 마음과 어떤 순종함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된 예배가 정직하지 않잖아요. 순종하로, 순종으로 드린 예배가 아니잖아요. 제물을 바치고 제사를 드리면 말씀을 거스리고 악을 행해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런 행위를 하는 사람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제물을 드렸다고 예배를 드렸다고 세상에 나가면, 사회에 나가면 악을 범하고 나쁜, 나쁜 짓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 좋아하시겠습니까? 싫어하십니다. 정직하지 않잖아요. 순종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않고 세상 속에 나가면 불순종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 그것을 용납하시겠습니까? 싫어합니다. 예배 와서 하나님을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제물을 예물을 드린다는들 세상에 나가면 다 잊어버리고 다시 세상 사람과 동일한 불순종의 사람이 된다면, 세상 사람으로 돌아간다면 하나님 그것을 용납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제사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예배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에 늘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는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 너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을 경계라는 말씀. 조급한 마음으로 함부로 입을 열지, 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 사람은 하나님 앞에 유한한 인간, 유한합니다. 딱 인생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연약하고 어리석은 모습이 존재의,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뭐 연약하고 존재한데, 연약한 존재인데 무슨 그런 말할, 말할 것이 많냐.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을 자신의 필요로 채워주는, 충족해주는 그런 하나님을 알고 늘 기도하면서 이것저것 말을 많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아름다운 소리로, 아름다운 어투로 막 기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 신앙인들 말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기도로 거창한 기도와 아름다운 기도와 또 많은 기도를 드린다고 하나님 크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들 사이에서는 말로서 진실을 덮어기도 하고 가리기도, 가리기도 하는 그런 사람들 사이지만 또 말로서 지난 날을 잊어버리게 하는 그런 사람들의 관계지만 하나님은 절대 진실을 가리거나 잊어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다 기억하십니다. 우리 기도한 거 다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말한 거 하나님 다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말을 조심해라. 또 우리가 겪어보면 알잖아요. 지나온 세월들을 돌이켜보면 알잖아요. 내가 내뱉은 말이 결국 이루어진 게 많잖아요. 도저히 아니, 아니, 아닌데도 내가 내뱉은 말을 지금 돌이켜보면 해진 것도 많고 이루어진 것이 많잖아요. 그만큼 우리 말이 중요하다. 말에는 긍정적인 말하고 힘 있는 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말이 우리 입술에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서원한 것은 반드시 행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사 절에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않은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진실하고 정직한 태도에 대한 강조의 말씀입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약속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그것이 서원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의 지적합니다. 서원에 대해 두 가지 지적합니다. 첫째는 뭡니까? 생각 없이 서원한다는 것이, 생각 없이. 서원은 자기가 진정으로 그렇게 하길 원하거나 또는 그렇게 해야 한다는 그런 결심이 선 경우에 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했습니다. 하나님 우매한 자들 기뻐하지 아니하고 서원한 것을 갚으래. 심사숙고해. 깊이 생각해. 하나님께 서원한다는 것은 정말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함부로 하는 것이 서원이 아닙니다. 기도하고 깊이 생각해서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서원이 중요하기 때문에 서원을 한 것이면 반드시 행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반드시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행해야 될 이 서원을 하고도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원을 행하는 데 따르는 희생과 수고가 있습니다. 그것을 피하려고 또 의도적으로 서원을 행하지 않으려고 미루거나 하는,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서원을 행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 모두 다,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서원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정이 생기면 우리 사람들 관계에서 우리들 뭔가 좀 사정이 생기면 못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게 우리 인간, 우리 사람들의 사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약속은 통하지 않습니다. 서원. 그만큼 서원은 중요하다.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루어야 됩니다. 만약에 서원한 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죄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진실하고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전합니다. 말씀합니다. 서원하고 지키지 못할 바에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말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서원했다고 해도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께 거짓을 행, 거짓을 행하는 것이므로 아예 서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보면 서양 속에 우리들을 생각합니다. 우리 사, 서양 속에서는 우리가 약속을, 우리 자신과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지키겠다고 막 약속합니다. 삼 일을 못 가서 못 지키죠. 그게 우리 인간의, 인간들의 관계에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소원은 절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 못 지켜도 아예 소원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정직한 태도로 행해라. 진실하고 정직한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정직하지 못한 태도, 진실하지 못한 태도는 하나님의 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정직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참되게 사는 길, 즉 회복되는 길 두 번째 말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회복되어야 됩니다. 늘 참되게 걸어가야 합니다. 늘 회복되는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관계가 먼저 회복되라 했습니다. 삶의 부조와 모순이 있을 때도 그 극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첫 번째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뭡니까? 제시하는 것은 사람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라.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어느 지방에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이 말씀은 세상에는 불의가 넘쳐납니다. 불의로 인하여 억울하게 고통받는 사람도 많습니다. 핍박을 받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려움을 당한 사람도 많습니다. 그 억압과 고통 속에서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없었기 때문에 억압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특히 어떤 말씀입니까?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일반적으로 불의를 못 보는 사람, 불의를 못 본다, 불의를 못 본다 말하잖아요. 나쁜 것을 못 본다. 오늘 분명히 말씀합니다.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 나쁜 것입니다. 네. 악한 본성 때문에 언제나 세상에는 불의가 있습니다. 불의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불의를 심판하실 감찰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지적하고 우리가 그것을 불의한 사람들을 불의한 행동을 저지시키고 이러쿵저러쿵 막 하는 것보다 분명히 더 높은 자가 감찰, 감찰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불의와 어떤 악을 심판하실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대도 함부로 함부로 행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사람을 보면 어디를 전합니까? 일일이 전화하잖아요. 사고가 나면 어디를 전합니까? 일일구를 전합니다. 죄를 지으면 어디를 갑니까? 재판을 받고 감옥을 갑니다. 아무리 권력이 있대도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해도 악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감찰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하나님이 오늘 오늘 우리 관계 속, 사람과의 관계 속에 하나님 직접 감찰하시고 하나님 직접 감찰자로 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일이, 일일구로 연락을 하지만은 그 위에 계신 그 한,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더 높은 사람, 우리보다 더 높은 사람, 일일이보다 일일구보다 더 높은 사람, 대통령보다 더 높은 사람, 법, 법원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 지켜보는데 어떻게 인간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 죄, 죄악을 우리가 합니까? 죄를 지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했잖아요. 칠 절에 하나님을 경외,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하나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인간관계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각이 있다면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사랑관계도 회복이 됩니다. 세상에 불의와 고통이 가득한 것은 바로 우리들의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한 사람도 헛되고 무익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악을 살아가는데, 죄 속에 살아가는데 어떻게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안락한 삶을 누릴 수 있겠단 말입니까? 항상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죄에서 해방되어야 됩니다. 죄의 문제를 덮어두, 덮어두고 있는 한, 덮어둔다면 한 사람, 한 사람도, 그 어떤 인간도 어떤 노력을 해도 어떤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고 개선해 본들 개선되지 않습니다. 죄가 있는데, 악한 모습이 죄가 살아있는데 어떻게 무엇을 노력해 본들, 어떻게 개선해 본들 그게 되돌아지겠습니까? 개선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 먼저, 자신 먼저 죄가 무엇인지 깨달고 죄를 회복해야 돼요. 죄를 개선, 벗어나야 돼요. 죄에서 벗어나야 돼요. 하나님께 나와서 죄를 고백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의 자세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순종으로 회복되면, 순종으로 회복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범사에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마음으로 말과 행동의 주의해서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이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회복합니까? 우리가 무엇을 회복하시렵니까? 무엇으로요? 순종의 자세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자세로 회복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말과 행동이 바로 돼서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순종하는 성도입니까? 말과 행동이 조심스러운 성도입니까? 이 시간 아니라고 생각이 든다면, 이 시간 우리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회복되어야 됩니다. 순종과 말과 행동이 회복되어서 정말 진정한 성도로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 백성으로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외한 심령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 역할을 감당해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을 순종하는 하는 자세를 가지고 말과 행동이 회복되어서 정말 진정한 믿음의 백성, 진정한 맑은 물 성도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을 나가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순종의 자세가 되어서 믿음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어서 개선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의 관계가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사랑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 하나님 영원한 성도로서 이겨나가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귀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